네, 오늘 두 번째 시간 저희 너무 행복했습니다. 프로그램을 너무 잘 짜신 것 같아요. 네, 발성 연습하는 거, 또 뇌를 춤추게 하라, 함께 그 트위스트에 맞춰서 진짜 몸이 다 살아나는 것 같았고요. 또 뇌에 좋은 식사까지 너무나 그 식사가 신선한 야채와 과일 또 소스들 너무 감동입니다. 견과류까지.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요. 마지막 장구로 모든 스트레스가 다 날아갔습니다. 앞으로 이 프로그램 계속 잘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예. 뇌구조가 그 우주와 같은 그런 아주 그냥 환상적인 그 교육과 또 노래, 음악, 율동, 예? 장구를 곁들여서 이렇게 오늘 즐겁게 하고 그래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선생님들 너무나 감사하고요. <laughs> 이런 기회가 많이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고맙습니다.
오늘 내호흡이 아니지. <laughs> 뇌를 춤추게 하라고 했는데 뇌와 몸과 같이 춤추는 것 같습니다. 짱구를 치다 보니까 저절로 율동이 맞춰져 힘 하나도 안 들게 치는데 이런 거는 자주 많은 사람한테 해줬으면 더 고맙겠습니다. 이런 프로그램은 몇 사람보단 마을 전체에 도입해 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수!
오늘 그 노래하고 또 춤추고 장구까지 오늘 삼달리 전체가 다 들썩거렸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저희는 저희 어머님, 아버님도 계시는데요. 잠깐 아까 치고 할 때 저희 어머님이 같이 와서 이렇게 하셨다면 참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오셔서 여기서 즐기고 배우고 뇌를 호흡, 뇌를 깨우셨으면 좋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